여러분 반갑습니다. 감동맘 등장했습니다. <laughs> 오늘도 빨리 제가 주문을 받아놓고 이렇게 이쁜 아이들 한상 가득 데리고 왔습니다. 오늘 감동다육화분에 신상 아이들 많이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 놓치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할인하는 분 그리고 저렴한 분들도 넣었습니다. 여러분들 보시고 빠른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품절되기 전에 어쨌든 빠르게 주문 주세요. 자, 오늘 여기서부터 시작할게요. 오늘 보이는 요 화분 1번 화분입니다. 1번 화분이고요. 요 화분부터 시작할게요. 수제분인데 너무너무나 이쁘더라고요. 제가 보자마자 홀딱 반했습니다. 이렇게 흔하게 볼 수 없었던 그런 화분인데 여기 화분 전체에 그림이 다 있어요. 이렇게 있어요. 네. 그리고 뒤쪽에는 위쪽에는 이렇게 고리가 되어 있고 아래쪽은 너무 이쁘죠. 색감이 너무 밝고 이쁘더라고요. 이렇게 한 켤레의 금액을 지금 화면에 들어있는 아이들이 있죠. 이렇게 한 켤레 해서 금액은 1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네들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 7.5cm, 요런 화분도 7.5, 높이 쟀을 때는 약 9cm 나오고요. 여기 앞에서 보시면 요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이쁜 화분. 그리고 얘네들은 색상으로 주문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화분은 요 아이예요. 네, 요 색상이고 하늘색으로 주문을 주시면 되겠죠. 돌려볼게요. 이렇게. 제가 이렇게 화분 소개한 지가 또 이렇게 좀 된 것 같은데 정말 다양하고 이쁜 화분들이 너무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제가 눈이 다 휘둥그레질 정도의 그런 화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요 화분 한번 볼게요. 이렇게. 얘는 빨간색으로 그냥 주문을 주시면 되겠어요. 그쵸? 이렇게 너무 이쁘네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렇게 화면에 들어있는 아이들 한 켤레에 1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2번입니다. 2번 화분은 짜잔! 네, 요 화분들인데요. 위쪽에 보시면 이렇게 원형으로 돼 있어요. 한쪽 아이는 이렇게 프릴 <laughs> 원형 하나, 프릴 하나, 그리고 색감은 연보라빛 느낌, 그리고 연핑크의 느낌이 아주 조화롭게 어우러진 요 화분이고요. 2번 이렇게 두 개 묶어서 세트 금액 5만원에 이 이쁜 수제 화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 약 10cm 정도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약 11cm 정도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3번입니다. 3번 화분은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세트 구성을 제가 한번 만들어 봤는데 우리 여러분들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어요. 제 눈에는 정말 이쁜데 딱 사이즈 좋아요. 네, 아파트 베란다 놓기 정말 좋을 사이즈 이렇게 두 개 한번 묶어 봤고요. 가운데는 조금 더 높은 사이즈 하나 또 넣었습니다. 넣었고 세 개에 가다가 아래쪽에 귀여운 콩분들까지 서비스로 가는 아이들까지 넣어봤어요. 3번 이렇게 총수량 5개 가가지고요. 69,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 쟀을 때는 9.5cm 정도 나오네요. 얘는 10cm도 나오고요. 요 아이는 4.5에서 뭐 4.5 정도 <laughs> 나오는 화분입니다. 요거 참고하셔가지고요. 이쁜 화분 3번 세트 69,000원으로 주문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4번입니다. 4번 화분도 짜잔! 너무 이뻐요. 얘는 앞에 꽃들도 이쁘지만 형태가 너무 멋스럽게 고급져 보이는 화분이더라고요. 얘도 공방분이고요. 위쪽에서 이렇게, 와, 너무 얘가 저는 마음에 오자마자 얘가 마음에 들어가지고 바로 진열을 했습니다. 이렇게. <laughs> 자, 총 수량 2개 하고요. 앞에 귀염둥이 콩분은 그냥 가요. 네, 세트 금액으로 해서 함께 64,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 10.5cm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11.5cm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5번입니다. 5번 화분도, 요 화분 제가 선생님께 이게 데리고 왔는데 없어서 판매하기까지 힘들 정도로 사랑을 너무 많이 받고 있는 아이라고 하더라고요. 수량이 많진 않아요. 네, 많진 않지만 어쨌든 요렇게 한번 데리고 와봤고요. 너무 이뻐요. 네, 여기 좀 낮게 요렇게 돼 있으면 다육 아가가 조금 키우기가 힘들 수도 있는데 그 센스를 활용을 하셔가지고 요렇게 길게 손잡이를 표현을 해주신 것 같아요. 거기다가 위쪽에 포인트로 요렇게 선생님께서 네, 이쁘게 넣어주셨고요. 앞에도 다양한 꽃들로 요렇게 이루어져 있어요. 이게 총 3개에서 6만원 하려고 하다가 얘는 세트가 요 세트랑 옆에 6번 세트 요렇게밖에 없어가지고요. 네, 저도 많이 들고 오고 싶었으나 없어서 못 파는 화분이라 하니까 네, 이렇게 해봤어요. 위에 무당벌레도 정말 귀엽네요. 자, 센치 한번 재보겠습니다. 가로가 11cm, 높이 쟀을 때는 10.5cm 나오고요. 여기 손잡이까지 한번 쭉 재볼까요? 쭉 쟀을 때는 26cm 정도 나오네요. 자, 이렇게 4개 묶어서 8만원에 가도록 할게요. 한 분에게. 다음은 6번입니다. 6번 화분은 또 이렇게 3개 한번 묶어봤고요. 세트 금액으로 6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얘네들도 무당벌레가 위에서 가고 있어요. 가로센치 한번 쟀을 때 11cm는 방금 쟀던 아이들하고 거의 비슷해요. 10.5에서 11cm 정도 나오네요. 이렇게 3개 묶어서 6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7번입니다. 7번 화분은 이렇게 구성했어요. 방금 전에 화분 선생님하고 같은 화분인데 이렇게 한번 치우고 한번 볼게요. 얘네 금액은 개당 금액 16,000원씩 가는 화분이라고 합니다. 색감이 더욱더 화사해졌고요. 좀 밝아졌어요. 여기 공방분이. 그리고 앞에 산뜻하죠. 핑크하고 하늘하고 요런 색감도 여기 노란 색감하고 색감도 아주 많이 밝아졌고 더 이뻐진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 요 화분까지 함께 넣어가지고 세트로 갈 거예요. 얘네들 세트 금액 해가지고 얼마냐고요? 네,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가 약 10cm. 자, 요런 화분 센치 쟀을 때는 10.5cm, 높이 쟀을 때는 7.5, 요런 화분 높이 기준 쟀을 때 10에서 10.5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화분 그대로 가서 7번에 5만원에 드릴게요. 다음은 8번입니다. 8번 화분 구성도 이렇게 뒤에 저 화분들은 아니에요. 앞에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5개.
요렇게 갈 거예요. 앞에 한번 그림을 보여드려야 되니까 요렇게 보시면 되고, 다양하게 그냥 넣어봤어요. 얘까지. 그래서 8번에 5만원, 센치는 앞에 7번 세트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9번입니다. 9번 화분은 여기서부터 가요. 하나, 둘, 셋, 4개 가는데요. 수량이 많으면 좋겠지만 어쩔 수가 없대요. 얘네들 지금 여기 보이는 아이들이 전부라고 하니까 제일 먼저 주문 주시고 입금 주시는 분에게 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9번에 개당 14,000원씩인데 오늘 4개 하시면 5만원에 또 할인된 금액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 요 아이 기준 쟀을 때 14.5cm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11.5cm 정도 보시면 됩니다. 9번 세트까지 만나봤어요. 다음은 10번입니다. 10번 화분은 이렇게 간다고 하는데요. 짜잔! <laughs> 얘네들도 사랑 정말 많이 받고 있어요. 네, <laughs> 금방 끝나는 아이들이고요. 세트 금액 53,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센치 쟀을 때 쪼조존 9cm에서 9cm 그냥 할게요. 높이 쟀을 때는 7.5. 자, 화분 사이즈 큰 화분 센치 잽니다. 12cm. 높이 쟀을 때는 14.5에서 15cm. 그리고 요 화분 길이 쟀을 때 9cm. 높이 쟀을 때는 12cm 가까이 나오네요. 10번 세트 53,000원에 요 많은 구성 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8, 8, 8, 8, 8 뜨기. 네, 다음은 11번입니다. 11번 화분은 짜자잔 요렇게 한번 묶어봤고요. 얘네들 사가 요 아이들 이쁘죠. 요번에 데꼬 아이인데 너무 이뻐가지고요. 7번 세트 금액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화분부터 센치 한번 잴게요. 가로 센치가 8.5cm, 높이가 14.5cm, 뒤쪽 화분 기준 쟀을 때 8.5에서 높이는 13cm, 앞에 쪼꼬미 쪼꼬미 네, 가로가 3.5cm, 높이는 4.5cm 나오는 화분입니다. 요 구성 저희가 요렇게 묶어서 5만원에 네, 가도록 할게요. 네, 12번입니다. 12번 화분은 이렇게 3개 묶어봤어요. 너무너무 멋들어지지 않나요? 제가 요 화분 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네, 냉큼 데꼬 아이인데 요 화분 개당 금액만 해도 여러분 26,000원짜리입니다. 그러나 저희가 이렇게 두 개 이미 5만원 넘었어요. 그쵸? 그 화분에다가 여기 보이는 요 화분까지 함께 넣어가지고 가도록 할게요. 55,500원이 나오는데 5만원에 할인된 금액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 9cm, 높이 높은 쪽 쟀을 때 15cm 정도 나오고요. 자, 요 화분은 센치 쟀을 때 4cm, 높이 쟀을 때는 약 7cm 정도 보시면 됩니다. 55,500원짜리를 <laughs> 어려워요 발음이. 55,500원짜리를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13번입니다. 13번 화분은 요렇게 두 개 구성을 해봤어요. 예, 여기 제가 분필이 있어가지고 닦고, 네, 13번 두 개 묶어서 네, 개당 35,000원짜리예요. 네, 7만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앞에 장미꽃이 너무 이쁘게 이렇게 화려하게 있어요. 옆에 나비도 날고 있고 요 화분들은 색상별로 다 있는 꽃들이고요. 그쵸? 너무 이쁘네요. 요렇게 해서 두 개 묶어서 7만원짜리예요. 가로 센치 쟀을 때 13.7cm. 자, 요런 화분 센치 쟀을 때는 14.3cm. 높이는 12에서 12.5cm 정도 나오는 화분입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냥이라고 돼 있어요. 냥이. <laughs> 그쵸? 냐이가 아니고 냥도 포함이 되고 이도 포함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냥이. <laughs> 너무 깜찍하고 이쁩니다. 발도 요렇게 둥그스름한 게 냥이분의 특징이 또 발이 또 깨지지 않고, 자, 요렇게 잘 붙어 있어요. 떨어지지 않는. 이거 선생님만의 기술인 것 같은데 너무너무 멋집니다. 선생님. 네, 다음 갑니다. 다음은 14번이고요. 14번 구성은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 구성대로 갈 거고요. 얘네들 세트 금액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구성이 정말 다양하고 많이 있어요. 아까 제가 요 구성하다가 화분을 하나 깨뜨려 <laughs> 먹었어요. 들고 가다가 너무 제가 정신이 없어서 손에 힘이 풀려가지고 좀 속상한데, 어쨌든 또 이렇게 촬영을 하니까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고 이렇게 방송할 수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 저는 너무 행복해가지고요. 갑자기 또 기분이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가로가 17.5cm, 요 화분은 12cm, 그리고 요 화분 요렇게 그냥 쟀을 때 12.5 정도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 6cm, 13, 15, 12.5. 자, 요 화분은 외경으로 14 정도 나옵니다. 11cm 요 정도 나오는 화분들이고요. 요렇게 총 수량 6개가 함께 가서 5만원에, 와, 서프라이즈 5만원에 가도록 할게요. 다음은 15번입니다. 15번은 짜자잔 요렇게 두 개 묶어봤고요. 요 화분들 저희가 수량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요 화분 두 개 묶어서 4만원에 저렴한 금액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한번 돌려볼게요. 이렇게 이쁘죠? 발도 얘가 늘씬하면서 위쪽은 또 고급진 느낌이 이렇게 있어요. 요 화분만의 매력인 것 같고 또 특징인 것 같은데, 그리고 여기 가운데 색상이 또 좀 다르네요. 그렇죠? 요렇게 다른 색상 핑크와 빨강의 조화가 또 끝내주는 그런 화분이고요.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가 12cm. 자, 요런 화분 센치 쟀을 때는 11cm, 높이 쟀을 때는 약 16cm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16번이고, 16번 맞네요. 네, 16번이고요. 요렇게 두 개 구성을 해봤어요. 하나는 여자애가 앉아있고 하나는 센스 없습니다. 엎드려 있습니다. <laughs> 근데 뭐가 좋다고 이렇게 웃고 있는데, 어쨌든 이렇게 두 개 묶어가지고요. 여기 금액 보이시죠? 4만원 한 화분이에요. 하나만 해도 수제분들 금액대 있는 거 다 알고 계시잖아요. 그쵸? 8만원인데 두 개 묶어서 오늘 할인을 해가지고요. 68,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수량 별로 없습니다, 여러분. 외경으로 20cm, 내경으로는 16cm, 높이 쟀을 때는 11cm. 자, 요런 화분도 20cm, 내경 15, 높이는 10cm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요렇게 두 개 가서 요 이쁜 화분들 네, 68,000원에 데리고 가세요.
네, 17번입니다. 17번 화분은 예은분이에요. <laughs> 네, 요 예은분, 도엔도분 이렇게 총수량 5개 묶었고요. 양옆에 좀 작은 아이들이 있죠. 요 화분들은 그냥 저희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색감도 좋고요. 요 화분이 지금 사랑 진짜 많이 받고 있어요. 네, 이렇게 얘는 참고로 예은분은 아니에요. 그러나 참 잘 어울리는 세트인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구성을 하고 있고요. 요 화분은 10,000원짜리 화분보다는 사이즈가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발은 요렇게 생겨가지고 이렇게 생겼어요. 자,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들 가로센치 쟀을 때 짜자잔, 네, 11.5 정도 나오고요. 자, 요 화분은 11, 그리고 10.5, 높이 쟀을 때 낮은 아이 기준 7.5, 높은 요 화분 11에서 11.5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17번에 5만원으로 주문 주세요. 다음은 18번이고요. 18번 화분은 이렇게 보면 됩니다. 얘네들 세트 금액 5만원에 가도록 할게요. 앞에 한번 볼게요. 이렇게 장미꽃이 있고, 그리고 요 화분은 와, 나무도 있는데 울타리 표현 다 돼 있고 막 사과나무인지 뭐 어떤 나무인지 모르겠으나 어쨌든 끝내줍니다. 선생님 손 많이 가 있는 게 딱 느껴지죠. 옆에 이렇게 이쁜 꽃들을 표현했고 큼지막한 나무까지 이렇게 세트 구성해서 5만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센치 한번 재볼게요. 10cm 외경으로 재고 있습니다. 10.5cm 정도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8에서 10cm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18번까지 만나봤지요. 19번입니다. 19번은 이렇게, 와, <laughs> 용궁인 것 같아요. 용궁. 네, 여기 보이는 이런 그림이 아주 해마인가요? 어쨌든 이런 아이들 해초 같은 것도 다 표현이 되고 바닷속 세상을 이렇게 작가 선생님께서 표현을 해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옆에도 한번 볼게요. 그리고 하나 더 배도 있고 갈매기에 등대까지 이렇게 돼 있는 멋들어진 화분. 여름에 보면 정말 시원한 느낌이 물씬 드는 그런 화분이 아닐까 싶어요. 이제 여름 다 돼가잖아요. 그쵸? 네, 19번 3개 묶어서 5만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로센치 쟀을 때 9cm, 짜자잔 10cm, 떠러른 11cm, 높이 쟀을 때는 9.5에서 8.5, 높은 화분 기준은 10.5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19번입니다. 다음은 20번입니다. 20번 화분도 아마 금방 나갈 것 같아요. 왜냐고요? 그냥 이건 제가 마음에 들어가지고요. <laughs> 너무 귀엽고 이뻐요. 정말 이렇게 열매 표현돼 있는 이 화분 하나랑요. 얘가 너무 귀여워가지고요. 곰돌인데 보자마자 뿅 반했어요. 제가. <laughs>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세트로 해서 55,000원에 이 이쁜 수제분 드리도록 할게요. 가로센치 한번 재보겠습니다. 12cm 외경으로 재고 있습니다. 11.5에서 12, 높이 쟀을 때는 10.5에서 11cm 정도 나옵니다. 다음은 21번입니다. 21번 화분은 이렇게 두 개가 하고 있는데요. 지금 제가 촬영을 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자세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도 없고 너무 지금 웃겨요. 왜냐면 지금 여기 앞에도 지금 모든 공간이 지금 화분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엉덩이를 뒤로 쭉 빼고 지금 아주 자세가 아주 웃기답니다, <laughs> 여러분.
이렇게 하나, 이게 자동차인 것 같아요. 그렇죠? 옆에는 여기 사이드 미러까지 딱 표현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요 화분이랑 그리고 요 화분도 이쁘더라고요. 옆에는 그림도 있고 입체감 있게 꽃도 표현이 돼 있고, 그쵸? 이렇게 주황색깔의 색이 너무 이뻐요. 두 개 묶어가지고 세트로 그냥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 쟀을 때 약 10.5에서 11.5, 높이는 11.5 정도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22번입니다. 22번 화분은 또 이렇게 세 개 묶어봤어요. 아, 미술관 가면 뭐 나올까 말까 하는 그런 작품의 화분인 것 같은데 이렇게 한번 돌려볼게요. 하나, 그리고 두 개. 세로로 살짝 긴 형태의 분인데 이 화분도 아마 사랑 많이 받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세 개. 왜냐면 요런 똑같은 화분이 계속 있으면 제가 드리면 좋은데 딱 한 세트씩밖에 없기 때문에 수제분이고 여러분, 그러니까 마음에 드시면 빠르게 주문 주세요. 이렇게 세 개 가서 5만 원에 간다고 합니다. 저희 요거 전체적으로 금액 아주 할인을 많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빠른 주문 주셔야 가능할 것 같아요. 8.5. 자, 요런 화분 센치는 11.5. 자, 요 화분 센치는 8.5. 높이 쟀을 때는 8에서 높은 아이 기준 12.5 정도, 요 화분은 10cm 정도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23번이고요. 23번 화분은 이렇게 세 개 한번 묶어봤어요. 세 개 묶어가지고 세트 금액으로 55,000원에 간다고 합니다. 하나, 두 개, 그리고 세 개. 다 이뻐요. 다 이뻐요. 하나같이 다 이뻐가지고 <laughs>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가 11.5cm, 요런 화분도 11cm, 외경 재고 있습니다. 10cm, 높이는 10cm 전후 9.5에서 10cm 전후 나옵니다. 23번에 55,000원으로 주문 주세요. 뒤쪽에 아이들이 <laughs> 이렇게 있는데 너무 깜찍해요. 네, 얘네들도 있어요. 얘네들은 이렇게 세트 이렇게 해가지고 5만원으로 제가 알고 있으니까요. 인형으로 주문을 주시면 요 아이로 이번에 가도록 할게요. <laughs> 갑자기 보이네요. 이렇게 찍고 있는데 뒤에 아이들이 환하게 웃고 있어가지고 시선이 저쪽으로 또 한번 집중이 되네요. 다음은 24번입니다. 24번 화분은 이렇게 두 개 구성해봤고요. 얘네들 세트 금액 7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가격을 할인을 많이 해드리기 때문에 할인한 금액 생각하시고 빠른 선짐하시기 바랍니다. 위쪽에 다 말려가지고요. 이렇게 장미를 다 만들었어요. 선생님 손이 몇 번 간지 아시겠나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셀 수 없습니다. 너무 많아가지고. 어쨌든 이렇게 <laughs> 앞에도 한가득 꽃을 선생님이 이렇게 만들어가지고요. 너무 이쁘죠? 이 화분 하나랑요. 아, 토끼인가요? 토끼, 깡충깡충 토끼. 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버섯하고 디테일하게 표현 잘 돼 있네요. 얘도. 자, 두 개 묶어서 7만원. 센치 재보겠습니다. 값센치 쟀을 때 12.5cm, 외경 길이 재고 있습니다. 11.5cm, 높이 쟀을 때는 13cm 정도 나옵니다.
네, 25번입니다. 25번 화분은 요렇게 간다고 합니다. 예은분인데요. 요 화분은 저희가 두 개는 서비스로 그냥 가는 화분이고요. 뒤쪽에 보이는 예은분들 총수량 1, 2, 3, 4, 5, 6, 7, 7개 해서 56,000원에 간다고 하는데 9개에 요거 서비스 가는 것까지 해서 9개에 56,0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이는 예은분은 아니지만 지금 색감 너무 이뻐가지고요. 사랑 많이 받고 있는 화분 중에 하나고요. 정말 손색 없어요. 국산분도 맞습니다. 한 번씩 중국산 아닌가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도 계시는데 국산입니다. 가로가 7.5, 높이 쟀을 때는 10cm. 자, 여기 보이는 화분도 10.5cm 정도, 높이는 7.5 정도 나옵니다. 요 화분 세트까지 만나봤어요. 네, 26번입니다. 26번 화분 총수량 5개 가가지고요. 5만원에 간다고 해요. 요 화분 개당 2,000원씩 올랐는데 개당 그래서 13,000원씩이에요. 그러면 이미 4개만 해도 52,000원 맞나요? <laughs> 네, 그 정도 되는데 요 화분도 개당 금액이 5,000원인가요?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요 화분까지 근데 같이 넣어가지고 5만원에 네, 감동분이 드립니다. 가로센치 쟀을 때 11.5cm, 높이 쟀을 때는 19cm 정도 나오고요. 요 화분 서비스로 가는 화분까지 9cm, 높이 쟀을 때는 11.5cm 나오네요. 금액은 저렴하게 가면서 요 화분 한 개까지 같이 넣어서 저렴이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27번입니다. 27번 화분, 와, 요 화분 정말 오랜만에 등장을 해줬어요. 이번에 다시 새롭게 들어온 아이들이고요. 세트 금액 5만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요 화분도 개당 금액 12,000원짜리로 알고 있어요. 그러나 세트로 묶었기 때문에 저희가 만원을 할인을 해가지고 드리는 거고요. 여기서부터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 쟀을 때 11.5cm, 높이 쟀을 때는 10cm 정도 나오는 아이들이에요. 얘네들 약간 직사각 형태로 이렇게 생긴 화분인데 요 화분들도 사랑을 지금 계속 받을 예정이고 앞에도 저희가 판매를 했었을 때도 인기가 많았던 아이들 중에 하나였습니다. 다음은 28번입니다. 28번 화분은 요 화분이에요. 아, 얘네들 오랜만에 등장해 줬네요. 그죠? 요렇게 보시면 아이들도 있고 나비도 날고 꽃도 날고 아래쪽에 문구도 있어요. 오늘의 내 기분은 행복으로 정할래. 네, 요렇게 적혔는데 요 화분, 와, 금액은 9만원에 간다고 하네요. 뒤쪽에 색감은 요렇게 투톤으로 되어 있어요. 요 이쁜 수제분 한번 이용해 보시고요. 가로 센치 한번 재볼게요. 14.5cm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17 정도 나옵니다. 색감은 여기 보이는 색상도 있어요. 붉은색, 꿈과 희망이 보석처럼 반짝반짝 너무너무 이쁘네요. 요 화분도 개당 9만원짜리고요. 다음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네, 29번입니다. 29번 화분은요, 여기서부터 가요. 하나, 그리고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갈까 합니다. 다섯 개 몽땅 가는 금액, 네, 5만원에 깔끔하게 드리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네, 아이들 3개 하고요. 양옆에 좀 밝은 색감 2개 하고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 센치 재보겠습니다. 외경으로 다 잴 거고요. 15cm, 높이 쟀을 때는 15.5cm, 여기 사각 있어요. 사각은 13.5에서 그 정도 나오네요. 높이 쟀을 때는 14cm 정도 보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입니다. 다음 갑니다. 다음은 30번이고요. 30번 화분은 이렇게 구성을 해봤습니다. 세트 금액으로 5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 아, 얘도 계단 가니까 금액이 12,000원짜리예요. 그러면 다섯 개니까 60,000원 나오는데 저희가 또 5,000원 할인을 해드립니다. 이 화분은 정말 할인을 하는 하나하나 늘 잘 나가는 화분입니다. 참고로 가로 센치가 12cm, 이 화분은 13cm 나오고요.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살짝씩 이 화분들의 특징이에요. 수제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씩 정확한 사각형은 없습니다. 고점 참고해서 상관없으신 분들은 주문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높이 쟀을 때는 13cm, 12.5에서 13cm 나옵니다. 요 화분 30번 세트까지 만나서 55,000원에 갈게요. 31번입니다. 31번 화분은 여기서부터 가요. 하나, 그리고 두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4개가 몽땅 가가지고요. 세트 금액 55,000원에 간다고 합니다. 여기서부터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 했을 때 14.5cm, 요 화분들 13cm, 요 화분 9.5, 높이 한번 재보겠습니다. 12cm, 요 화분 9.5 정도 나오네요. 요 화분 총 4개, 요거 딱 한 분에게만 드릴 수 있습니다. 그 점 참고하셔가지고 55,000원으로 주문을 주세요. 이거 할인된 금액으로 가는 아이들입니다. 다음 갑니다. 다음은 32번이고요. 32번 화분들 이렇게 많아요. <laughs> 네. 요 많은 구성 다 갈 거고요. 저희가 많이 많이 드리기 위해서 여러분 요렇게 구성 다 간다고 합니다. 어떤가요? 아, 정말 괜찮죠? <laughs> 요 구성 전부 다 가지고요. 세트 금액으로 5만원에 가도록 할게요. 6개가 가는데 5만원이래요. 와, 정말 괜찮은데 센치 한번 재볼게요. 13.5cm. 대부분 12cm에서 13cm 전후 되는 아이들이에요. 네, 이렇게 보고 요 세트가 끝나면 다음 아이들을 랜덤으로 갈 거고요. 느낌은 거의 비슷비슷한 아이들이에요. 32번까지 만나봤어요. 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감동맘과 함께 끝까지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내일 또 신상화분들 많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내일 다시 채널에서 만나도록 해요. 감동맘은 편집하러 갈게요. 여러분 이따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